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세상에서 가장 복된 자리에 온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복과도 견줄 수 없는 가장 큰 복임을 믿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요, 여러분 예수님을 아십니까? 라고 물으면요, 안다고 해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생일도 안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의 생일을 아십니까? 몇 월 며칠입니까? 큰일 났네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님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다, 크리스마스인 것을 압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예수님의 생일을 거룩한 축제일인 홀리데이로 지킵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 아니에요? 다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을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중요한 비밀을 얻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누구든지 이 땅에 태어나 살면서 영향력을 끼치며 삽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어떤 사람이 인류 역사상 큰 영향력을 미쳤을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생애를 마감하고 나면 아무리 큰 영향력을 끼쳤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기억 속에서 쉽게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영어권에 사는 한 사람이요, 아무리 큰 영향력을 남기는 인생을 살았지만 이 사람이 막상 죽고 나니까 그 사람을 기억 속에서 쉽게 잊어버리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아주 재미난 글을 기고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세상에는 밥 호프와 조니 캐시와 스티브 잡스가 있었으나 이제는 희망도 없고 현금도 없고 일자리도 없다라고 하는 아주 흥미로운 글을 남겼습니다. 이 세 사람이 인류 역사에 지대한 공헌을 끼쳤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밥 호프는 미국의 대표적인 희극 배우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의 last name, 성이 호프입니다. 희망이에요. 그리고 조니 캐시라고 하는 사람은 그야말로 얼마나 많은 레코드를 판매했는지 수많은 아티스트들 가운데 으뜸이 될 만한 이 레코드를 많이 판매했거든요. 이 사람은 특별히 캐시, 현금을 많이 가진 자산가였대요. 이 사람의 성이 캐시예요. 현금을 의미하는 캐시입니다. 여러분 스티브 잡스 기억하시지요? 정말로 얼마나 중요한 역사의 흔적을 남겼는지 몰라요. 스티브 잡스가 디지털 혁신을 일으킬 때 전 세계인들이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일자리를 창출해냈습니다. 그런데 그의 성이, 그의 이름이 잡스예요. 일자리를 뜻하는.
참 매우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이, 두 사람은 이천삼 년도에 세상을 떠났고요. 스티브 잡스는 이천십일 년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떠나니까 이제는 그들의 이름처럼 희망도 없고 현금도 없고 일자리도 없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쉽게 사라졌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흥미롭게 이렇게 전달한 것이죠. 사실 인류 역사상 이보다 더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이 많았지만 그들이 죽고 나니까 그 이름도 잊혀지고 그리고 영향력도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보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그 영향력이 더욱 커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몇 년이 되지 않아서 세상을 온통 충격을 던져주면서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천 년 이후에 인류 역사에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후 천 년쯤 될 때 예수님이 남긴 믿음의 유산이 유럽 대륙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이천 년이 훌쩍 넘은 현 시대에는요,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전 세계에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죽음과 그리고 인류 역사를 함께 좀 연구하다가 너무 충격적인 대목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 묘지를 쓰잖아요. 그냥 영어 단어로도 무덤하면 tomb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T O M B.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이 묘지를 cemetery라고 하는 단어로 세상의 묘지인 것을 알게 됐거든요. 이 영어 단어가 잠자는 곳이라는 의미를 가진 헬라어로부터 온 단어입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인생의 흔적을 남겼고 믿음의 흔적을 남겼는가를 보여주는 역력한 대목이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한 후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 왜 어제까진 패배자로 그리고 마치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그렇게 실패자의 모습으로 사셨습니까? 제 질문이 성급했다면 여러분 다시 생각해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가진 믿음은 부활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잃어버렸던 모든 것도 다시 회복되고 그리고 그동안 감추었던 모든 것도 드러나게 되는 부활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묘지라고 하는 간단한 단어 하나도 부활의 소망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에 대한 흔적을 남겼다고요. 그리고 묘지 앞에 비석을, 묘비를 세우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고, 그리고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제 생애를 마쳤다라고 하면서 그 가운데 선 하나 긋지요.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셨다가 생애를 마감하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이런 시간적인 개념으로 예수님의 이 세상에 살아계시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역사를 제자들이 그렇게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좀 생활이 된 사람들은 묘지 앞에 묘비를 세우잖아요. 그런데 정말 가난했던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자신의 인생의 흔적을 남겼을까? 그 사람들은 투박한 십자가 하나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정말 영광스러운 흔적 아닙니까? 중요해요. 우리는 오늘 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희망이 없어졌고 현금이 없어졌고 일자리도 없다고 아우성치지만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부활의 믿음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지금도 서구에 가보면요, 고속도로 주변이나 그리고 일반도로 주변에 그냥 십자가 하나 세워지고 거기에 사람 이름 새겨진 흔적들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무슨 얘기일까요? 교통사고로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이름을 거기 새겨두고 십자가를 세워놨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겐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았다는 흔적입니다. 저는 서구에 살면서 그런 흔적들을 보면서요, 참 너무너무 가슴이 두근거려요. 두근거려요. 우리가 인생을 하루를 살아도 부활의 소망 안에 살고, 우리가 인생을 하루를 살아도 부활의 능력 안에 살고, 우리가 인생을 하루를 살아도 우리 인생에 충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살기 때문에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중요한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 이게 절대 불변의 진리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압니다. 가장 큰 복을 받았습니다. 가장 큰 복을 받으셨으면 가장 큰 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게 되는 요한복음은 새로운 시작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첫 장을 열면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먼저 함께 선포하시지요. 역사의 시작이신 예수님.
예수님이 아니면 세상의 시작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인류의 시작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의 인생의 시작도 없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 소리 높여 읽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오지요? 세 번. 이렇게 해야 되나요? 대단히 중요해요. 성경의 원문인 구약의 원문인 히브리어나 신약의 원문인 헬라어는 두 번 이상 강조되고 반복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 도대체 이 말씀이 태초부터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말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전 세계를 아우를 수 있는 단어 하나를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길 텐데 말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말로는 말씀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지만 로고스입니다. 신약의 원문인 헬라어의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한때 세계적인 권위를 가졌던 언어가 되었던 헬라어, 희랍어라고도 하고 그리스어라고도 합니다. 이 단어 가운데 로고스는 헬라 철학자들이 세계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진리가 무엇인가? 진리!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세계의 법칙을 증거할 수 있는 불변하는 진리인 것을 입증하기 위한 단어가 바로 로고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말이 진리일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지요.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지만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심으로 로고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한 단어로 온 세상에 그렇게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놀랍잖아요. 그래서 로고스, 말씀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로고스이십니다. 로고스인 예수님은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로고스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로고스는 조금 더 제가 좀 모아서 집대성해 보았더니 로고스는요, 말씀은 하나님의 자기 표현입니다. 너무 멋지잖아요. <laughs> 하나님 자신을 표현했던 로고스. 그래서 신학자 오스카 쿨만은요, 이런 증거를 남겼습니다. 함께 읽어보실래요? 시작. 말씀이신 하나님은 가장 먼저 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이심을 표현하셨다. 하나님이 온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때 누가 계셨죠? 말씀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셨다. 삼위 하나님이 계셨죠. 그래서 온 천지 그리고 온 천하 모든 만물은 마치 하나님이 자기를 표현하셨기 때문에 지문을 눌러놓은 것처럼 하나님을 알만한 모든 요소들을 다 담아놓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을 누가 전해주지 않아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핑계하지 못할 만큼 하나님이 자기 표현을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다 거기에 두셨다는 말씀이죠. 멀리 갈 거 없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표현해 주시는 증거물이 되게 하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모르고 사니까, 이거 모르고 사니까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알지 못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추락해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고 보존되도록 믿음으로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태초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태초에, 여러분은 시작의 때라고 말씀해 주세요. 태초에. 여러 세상에는 여러 언어들이 있습니다. 성경이 기록된 히브리어나 헬라어, 그리고 요즘 국제적인 언어가 된 영어는 정말 매력적인 언어입니다. 우리가 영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지만 영어도 객지에 와서 고생 많이 해요. 그러고 보면 중요해요. 태초에 시작의 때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삼위 하나님이 함께 존재하시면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때 시작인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똑같이요. 태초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태초라고 하는 말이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태초가 있다면 여러분 종말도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해요. 오늘 우리는요, 태초에 하나님이 시작하셨던 천지 창조, 그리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역사의 시작이 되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우리에게 태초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종말을 알게 하십니다. 태초가 있으니까 반드시 종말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이 세상도요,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종말이 있습니다. 개개인에게도 개인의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개인의 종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식 하잖아요. 왜 갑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지인이나 가족들이 생애를 마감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정작 자신의 개인의 종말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는 것 같은 생각들이 드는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종말은 무엇인가? 역사의 시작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에게 우리 개인의 종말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즐거움이 보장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는 놀라운 영원한 생명의 출발점이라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오늘을 우리가 살아도 얼마나 복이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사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역사의 시작이십니까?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일입니다. 근거가 도대체 뭘까요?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근거가 뭘까? 여러분, 예수님은 역사의 시작이십니다. 역사의 기원이십니다. 역사에 대한 것을 우리말보다는 영어 단어인 히스토리는 너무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요. His 그리고 스토리, 그의 이야기인데 누구의 이야기냐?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사실일까요? 인류 역사를 어떻게 나누지요? 비씨와 에이디로 나눕니다. 비씨는 예수님이 탄생하지 하신 이전의 시대를 비씨라고 하지요. Before Christ예요. 영어지요. 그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후를 우리는 에이디, 기원 후라고 합니다. 에이디는 영어의 약자가 아닙니다. Anno Domini는 로마 제국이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던 때 로마 제국의 언어 라틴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탄생 이후의 시대를 영어권에서는 우리 주님의 시대라라고 명확하게 에이디를 해석하면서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역사의 시작이요 역사의 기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동안 좀 고약한 사람들이 비씨, 에이디를 조금 바꿔놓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모두 헛수고로 돌아갔다는 거 여러분 아시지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예수님은 역사의 시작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역사 안에 살고 있습니다. 자긍심을 좀 가지세요. 자긍심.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사실만 알아도 우리의 인생이 어디를 향해 가야 할 것인가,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인생 앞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 것인가 기대와 감격으로 충만해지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요한복음을 통해서 온 세상에 선포되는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다 함께 선포합시다. 세상에 오신 예수님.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신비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님이 세상에 오실 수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음을 믿습니까? 그럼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요한복음 일 장에는 아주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슬픈 사실이 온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은 인류 역사상 가장 슬픈 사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땅이죠. 자기 땅에. 우리는 예수님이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의 백성이에요. 자기 땅에 예수님이 오셨지만 자기 백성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접이라고 하는 말을 좀 더 아주 깊게 해석하자면 환영하는 거예요. 환영. 영접은 웰컴이에요. 웰컴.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 그런데 자기 백성이 자기 땅에 왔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가장 슬픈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인류 역사상 예수님 오심으로 슬픈 사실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제는 가장 기쁜 사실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우리 함께 예수님을 환영해 봅시다. 예수님 환영합니다. 시작. 우리 이미 영접했잖아요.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비참한 죄인이었던, 그리고 비참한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의 신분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했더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가장 영광스러운 신분을 갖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요 권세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사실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육신이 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죄인들과 똑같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죄가 전혀 없습니다. 놀랍잖아요. 이 사건을 우리가 성육신이라고 하는 단어로 계속해서 들어왔지만 실제적으로 인류 역사상 하나님이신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음을 어떻게 증명해 낼까를 생각했던 사람들이 incarnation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로 명확하게 증명해냈습니다. 적어도 incarnation은 세 개의 단어가 합해진 합성어거든요. 우리의 육체 안에 누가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다. <laughs> 중요해요. 그래서 incarnation, 우리의 육체 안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셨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담아낼 수 있는 incarnation은 육신은 입었지만 본질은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육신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믿는 자들마다 구원의 은총이 임하기 때문에 성육신 incarnation은 인류 구원의 시작점입니다. 중요한 증거가 있죠. 내 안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성육신은 예수님을 영접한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통해서 증거되었던 것이죠. 성육신은요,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우리 어린 시절에요, 기도하시던 대표 기도자들의 그 기도를 들어보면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맞는 표현이죠. 아주 리얼한 표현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비이신 예수님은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어느 곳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해요. 증거하지 못해. 조금 목소리 높은 사람이 그냥 소리 높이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 세상보다 크신 예수님, 증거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강력하게 도전해 주십니다. 대단히 중요해요. 제가 성경을 통해서 사복음서를 통해서 성육신이 어떻게 우리에게 충만해졌느냐. 성육신은요, 죄를 가진 사람의 틈바구니에 죄가 전혀 없은 예수님이 직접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사셨습니다. 죄인들과 함께 잡수셨습니다. 그리고 죄악으로 물든 이 땅을 죄인들과 함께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걸으셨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신성한 수면으로 일컫는 갈릴리 호수는 죄인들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이 제자들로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직접 그 길을 걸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길을 배 타고도 건너셨고요. 그분이 지금 어디에 계시죠? 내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자존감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기 전 이 땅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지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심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의 예인의 인생을 증거할 때요, 은혜와 진리와 그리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져야 돼요. 오늘 여러분을 도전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육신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해석하고 싶어요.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성육신은 말씀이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새로운 시작을 온 세상에 선포하신 사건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받습니다. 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는 요한복음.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는 요한복음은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축복의 증인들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주신 복음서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무엇을 목적으로 기록했을까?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역사의 시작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우리의 개인의 인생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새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건강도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능력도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차원의 인생을 펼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